제이십이 촉루품 일 장 유통할 것을 부촉하다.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상에서 일어나 큰 신통의 힘을 나타내시어 오른손으로 한량없는 보살마하살의 이마를 어루만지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었다. 내가 한량없는 백천만억 아승지 겁동안에 이 얻기 어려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인 부처님의 지혜를 얻어 이제 너희들에게 부촉하나니 너희들은 반드시 일심으로 이 법을 오래오래 유포하고 널리 펴서 이로움이 많게 할지니라. 이와 같이 여러 보살마하살이 이마를 세 번이나 어루만지시며 또 이렇게 말씀하시었다. 내가 한량없는 백천만억 아승지 겁동안에 이 얻기 어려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인 부처님의 지혜를 얻어 이제 너희들에게 부촉하나니 너희들은 반드시 받아가지고 읽고 외워서 이 법을 널리 선포하여 모든 중생들에게 잘 듣게 할 것이며 알게 할지니라. 왜냐하면 여래께서는 큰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 모든 것을 아끼거나 인색함이 없고 또한 두려울 것도 없으며 여러 중생에게 부처님의 지혜와 여래의 지혜와 자연의 지혜를 주심으로 여래는 모든 중생의 큰 시주이니라. 너희들은 반드시 여래의 법을 따라 배우되 아끼거나 인색한 마음을 내지 말라. 오는 세상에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여래의 지혜를 잘 믿으면 반드시 그를 위하여 이 법화경을 설하여 주어 듣고 알게 할지니 그 사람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혜를 얻게 하기 위함이니라. 만일 중생이 이 법화경을 믿지 아니하면 반드시 여래의 다른 깊은 가르침을 가운데 보여주고 가르쳐서 이롭게 하고 기쁘게 하여라. 너희들이 만일 이와 같이 행하면 이것이 곧 여러 부처님의 은혜의 보답함이 되느니라. 이때 여러 보살 마하살들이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심을 듣고 모두 큰 기쁨이 몸에 가득하여 더욱 공경하는 마음으로 허리를 굽히고 머리를 숙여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고 다 같은 음성으로 함께 이런 말을 하였다. 세존께서 분부하신 바와 같이 반드시 갖추어 받들고 시행하, 시행하겠사오니 바라옵건대 세존이시여 염려하지 마옵소서. 여러 보살 마하살들이 이와 같이 세 번이나 함께 소리내어 말하였다. 세존께서 분부하신 바와 같이 반드시 다 갖추고 다 갖추어 받들고 시행하겠사오니 세존께서는 바라옵건대 염려하지 마옵소서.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시방에서 오신 여러 분신 부처님을 본 국토에 돌아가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시었다. 여러 부처님께서는 각각 본래 계시던 국토로 편안히 돌아가시옵고 다보 부처님의 탑도 예전과 같이 돌아가시옵소서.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시방에서 오시어 보배나무 아래 사자좌에 앉아 계시던 한량없는 분신 부처님과 다보 부처님과 아울러 상행 등 한량없는 아승지의 보살대중과 사리불 등의 성문 사부대중과 모든 세간의 하늘, 사람, 아수라 등의 부처님께서 설하신 말씀을 듣고 다 크게 기뻐하였다. 촉루품 끝. 나무관세음보살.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. 거룩하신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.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. 나무관세음보살.